다음은 매주 아이디어가 빛나는 시간이죠. 항상 기다리는 순간이에요. 아이디어 톡톡 김성희 씨. 아, 오늘 어떤 또 아이디어들이 나올지 기대가 많이 됩니다.
궁금하시죠?
예.
궁금하시죠? 주방에서 요리를 하다가도 또 욕실에서 세수를 하다가도 이런 점은 누가 좀 고쳐줬으면 좋겠는데 라고 생각하는 생활 속의 불편한 점들 다들 있으시죠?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아이디어 톡톡 지금 출발합니다.
톡톡.
생활 속 불편함 오늘 아이디어 톡톡에서 다 잡아드립니다.
많이 묶어주세요. 예쁘게 묶어주셔야 돼요.
아이고, 내가 이럴 줄 알았어. 주부님, 아유, 서방님 주려고 이렇게 한약 만드셨구나. 나도 요즘 몸 좀 안 좋더라고. 잘 마실게요.
어, 남의 집에 갔어. <laughs>
예.
안 돼요. 이거 저희 신랑 거란 말이에요.
아, 우리 아빠 거예요.
아유, 안 달아.
오.
한 번만, 조금만 먹을게, 조금만.
알겠어.
아, 먹었더니 힘이 그냥 불끈이 아니라 너무 힘든 것 같은데 이거 맛이 왜 이래요?
어, 왜 그러지?
어, 이게 왜 그러지? 아, 어떡해.
아,
이거 어떡하지, 신랑?
네.
자, 이제 제가 책임지겠습니다.
뭐예요? 어색극장이에요?
액상 자동 포장기 개발자 최재희 씨.
아, 한약 냄새.
뭐 이렇게 많이 했어요?
우와.
저희 신랑 먹이려고요. 한꺼번에 이렇게 많이 해야 그래도 좀 오래 먹을 수 있거든요.
네. 제 아내도 이 방송을 봐야 되는데.
하긴 한약 할 때마다 조금씩 할 수도 없고 할 때 많이 하긴 해야 되는데 그래도 불편한 점
네.
그건 아닌 거예요.
네, 맞아요.
많잖아요.
보관하기가 좀 불편해요.
그렇죠.
보여드릴게요.
아, 이거 진짜 뜨거워요.
저 뭐야?
그러니까요, 보여드릴게요.
잘 보세요.
아, 보여주세요.
예. 네, 한번 보세요. 이렇게 담았어.
버튼 하나만 누르면 끝!
올려도.
뜨거운 한약이 자동으로 안전하게
아, 저런 기계가.
우와!
담겨집니다.
뭐야? 우와.
우와!
우와.
오, 저절로 들어가요, 들어가. 어머, 신기해.
와, 신기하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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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다 넘치면 어떡해요?
넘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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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쳐.
넘쳐, 넘쳐, 넘쳐. 스톱, 스톱, 스톱. 어떡해, 어떡해.
넘치는 줄 알았는데!
어? 멈췄어요?
자동으로 멈췄어요.
용량 조절 버튼이 있어 넘칠 일이 절대 없습니다.
아, 아,
이야, 우와.
아. 어?
우와, 원하는 양만큼 딱 넣어서 보관하면 되네요.
아, 소리 점령도 없고.
좋다, 좋다.
아.
완전 좋아요. 아, 근데 이렇게 뜨거운 걸 바로 이렇게 용기에 담아도 괜찮아요?
어, 맞춘 것 같아요.
그렇, 그렇죠, 그렇죠, 예.
맞네, 맞네. 이거, 이거. 아이고, 뜨거라. 이거 안 좋겠다. 안 돼, 안 돼, 안 돼.
음, 뜨거워서 그러시죠.
예.
아, 이게 내열 패드라고 해서 시중에서 나오는 건데 뜨거운 거를 담아도 환경 호르몬이나 이런 것들이 나오지 않아요. 그러니까 안심하게 드셔도 괜찮습니다.
오.
오, 차가운 냉장, 냉동실에서도 안심 보관하셔요.
애들 분유 같은 거 넣어도 괜찮겠네.
우와.
엄마의 사랑을 먹는 우리 아이들 더 건강해지겠죠?
맞아요.
야, 주스도 먹고.
우와, 진짜
네.
애들 분유.
간편하겠어요. 사골 육수도 담아도 되겠는데요?
아, 그렇지, 사골 육수.
그죠?
그쵸?
해독 주스도 가능할 것 같은데요?
어머, 남편한테 엄청 사랑받겠다.